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은 돈이 없으니까 나중에 돈 생기면 투자하자. 혹은 아직은 준비가 안 됐으니까 조금 더 여유 생기면 시작하자. 하지만 투자는 금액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시간입니다. 오늘은 30살에 투자 시작한 사람과 45살에 시작한 사람이 어떤 차이를 만들어내는지 복리의 힘을 실제 수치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사람 모두 같은 수익률로 같은 금액을 투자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먼저 A씨 30살부터 매년 240만 원을 10년 동안 투자합니다. 월 20만 원씩이죠. 총 투자 금액은 2,400만 원입니다. 그리고 40살부터는 더 이상 돈을 넣지 않고 그냥 그대로 두기만 합니다. 수익률은 연 7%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투자된 자산이 60세가 되는 해에 얼마나 불어 있을까요? 놀랍게도 약 9,600만 원이 됩니다. 단 한 푼도 추가 투자하지 않고 10년만 넣고 기다린 결과입니다. 이번엔 B씨입니다. 45살부터 같은 방식으로 매년 240만 원씩 15년 동안 총 3,600만 원을 투자합니다. 수익률은 똑같이 연 7%, 60세까지 투자한 결과 자산은 약 5,700만 원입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B씨는 A씨보다 투자 기간도 더 길고 총 투자 금액도 훨씬 많은데 결과는 오히려 A씨가 거의 2배 가까이 많습니다. 이게 바로 복리의 힘, 그리고 시간의 힘입니다. 이 내용을 이미지로 표현하면 이런 그림이 떠오릅니다. 두 갈래의 길이 나뉘는 장면. 왼쪽 길은 평탄하고 햇살이 밝게 비칩니다. 30살에 시작한 사람이 걷는 길입니다. 풍경도 여유롭고 중간중간 재정적 여유를 상징하는 상징들이 놓여 있죠. 오른쪽 길은 언덕길이고 돌길에 경사가 있습니다. 45살부터 시작한 사람입니다. 출발이 늦었고 길이 더 험하게 보이죠. 같은 목표를 향해 가지만 출발 시점이 다르면 도착까지 걸리는 시간과 그 여정의 난이도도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이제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나는 이미 40대인데 지금 시작해도 늦은 거 아닌가요? 절대 아닙니다. 중요한 건 더 미루지 않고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복리 효과를 높이기 위한 세 가지 전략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투자는 금액보다 시간이다. 많은 분들이 큰 돈이 있어야만 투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복리는 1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길게 놔둘수록 효과가 커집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작은 금액이라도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수익률보다 꾸준함이 더 중요하다. 시장 타이밍을 맞추려 하거나 단기 수익에 흔들리면 복리 효과가 무너집니다. 오히려 월 10만 원이라도 매달 꾸준히 투자하고 10년, 20년 유지하는 게 훨씬 더 큰 자산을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투자 자동화를 만들자. 복리는 습관의 힘과도 같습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자동이체로 투자하면 신경 쓰지 않아도 자산은 서서히 자라납니다. 마치 햇빛을 받으며 자라는 나무처럼 내 자산도 그렇게 자라게 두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A씨는 30살부터 10년 동안 월 20만 원씩 총 2,400만 원을 투자했고 60세엔 약 9,600만 원이 되었습니다. B씨는 45살부터 15년 동안 총 3,600만 원을 투자했지만 60세엔 5,700만 원 정도였습니다. 결국 더 오래 기다릴 수 있었던 사람이 더 큰 자산을 얻은 거죠. 복리는 시간이라는 친구가 있어야 진짜 위력을 발휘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순간이 그 시간의 첫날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가 당신의 자산이 자라기 시작하는 첫 번째 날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